얘들아!
얘들아 안녕? <laughs> 야, 언제 왔어?
<laughs>
나는 시기?
나는 은하라고 해.
코로나 때문에 다들 나가지도 못하고 새학기가 새학기 하지가 않잖아, 그지? 그래서 우리가 너희 대신해서 이렇게 큰 전북대학교 한번 봐봐. 한 바퀴 돌아줘. 야, 이렇게 큰 대학교를 우리가 한번 소개해주고 투어해주고 그 다음에 CCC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주고.
너무 좋다. 기대되지 않아?
너무 기대된다, 야.
그치?
야, 그럼 한번 가보자.
그래, 가자.
가자!
그래서 이제 아침을 먹으려 하는데 <laughs> 아침을 갑자기 왜 먹지?
우리가 보통 아침 모임을 한단 말이야. 근데 아침 모임을 저기 저 앞에 이제 좀 이따가 보여줄 건데 그 건물에서 해. 근데 아침 모임 하고 나면은 진짜 배가 고프거든. 그래서 그 바로 앞에 있는 편의점에서 우리가 라면하고 김밥을 같이 먹는데 원래 이 라면이 아니야.
음. 음.
원래 니네 그 한강에서 먹은 그 즉석라면 알지 그거.
아, 알지, 알지.
여튼 원래는 그 라면이랑 먹어야 되는데 오늘 좀 아쉬움을 달래는 느낌으로 그냥 일단 컵라면을 좀 사왔어. 아멘. 아, 잘 먹었다. 진짜 근데 아침 모임 끝나고 먹는 밥이 진짜 든든한 것 같아.
맞아, 든든하지.
아, 진짜?
진짜 완전 든든해.
그러면 우리 이제
동아리방에 한번 가보지 않을래?
동아리방?
가자.
가자.
여기는 아까 우리가 말했던 동아리 전용관?
그리고 제2 학생회관에서는 아침에 밥을 먹을 수 있고 점심에도 언제든 이용 가능해. 하지만 우리 동아리는 또 4층에 있단다?
아,
저기.
저기까지 올라가야 돼. 저기.
운동도 되고.
엘리베이터 없어, 여기?
엘리베이터는 건강하지 않기 때문에 학교 측에서 운영하지 않아.
맞아.
항상 걸어가야 돼.
아, 오케이. 가자.
가자.
이제 갑자기 뭐해?
근데 이거 왜 하는 거야?
그니까.
동아리방이 좀 작단 말이야. 근데 우리 동아리방은 그래도 큰 편이야.
맞아.
진짜?
오이?
아니 아니야.
어? 왔어?
뭐야? 야, 왜 이렇게 늦게 왔어? 빨리 와. 야, 여기가 바로 아까 말한 우리 동아리방이야.
와.
넓지?
어. 나 여기 진짜 많이 왔는데?
그래?
자, 우리 동아리방을 소개할게. 여기 보면은 이제 우리 한 학기 동안, 한 학기는 아니고 그달 그달 맨날 바뀌는 최신화되는 우리 달력.
개강 이후로 한 번도 바꾼 적이 없다고.
조용히 해. <laughs> 그리고 항상 공지가 올라오는 이 전광판.
이거 작년에 쓴 거잖아.
조용히 해. 그리고
아, 이런 게 중요해. 선배들이 남겨놓은 책.
자, 쓸만한 거 좀 보여? 난 안 보이거든. <laughs>
나도. 은하야, 여기는 뭐 하는 곳이지?
여기는 기도하는 공간이야. 시미님이 언제든 여기 와서 같이 기도할 수 있어. 우리 한번 안에 내부를 한번 봐볼래?
좋아.
주여!
대박! 정식아, 너 기도하고 있었어?
뭐야? 아, 이런 모습 보이기 싫었는데.
<laughs> 야, 울어?
아씨. 야,
아, 진짜 대박. 나와봐, 한번 우리 기도방 좀 소개시켜줘.
찍지 마. 진짜? 우리 기도의 방은 보다시피 생각보다 좀 아늑해.
어, 진짜.
뭔가 별 볼 일 없다고 느낄 수도 있지만 이거만큼 아늑한 데가 없어. 이렇게 보면은 전북대 모든 학생들 기도 제목 이렇게 한 명씩 붙여준단 말이야. 그러면은 우리가 한 번씩 기도하다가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생긴다 하면은 이렇게 넘기면서 다른 사람들의 힘든 점이 뭔가, 다른 사람이 기도하고 싶은 점이 뭔가 하면서 같이 기도해 주는 거야. 뭐 되게 많아.
아, 이거는 전주지구의 기도 제목이구나.
이거는 또 전주지고 다른 학교들도 많을 거 아니야?
응.
전주에. 그런 학교들도 이렇게 붙여준다.
그렇구나. 고마워, 소개시켜줘서.
나 먼저 좀 기도 좀 할게. 천막 좀 닫아줘.
아, 기도.
은하야 좀 닫아줄래?
기도 열심히 해.
알았어. 좋은 시간 보내고 있어.
이야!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샬롬방에서 우리가 뭘 하냐.
응.
여기 샬롬방이 지금 우리의 동방이잖아.
맞아.
그래서 우리의 동아리 활동들이 있어. 두둔 두둔. 첫 번째, 우리는 아침마다 아침 모임을 해.
아침 모임.
대박. 아침 모임은 뭐냐면 우리 같이 아침에 한 8시쯤 모여서 말씀 읽고 또 나누고 대충 그리고
8시? 오케이. <laughs>
그치.
찬양하고 같이 기도하는 이런 시간들을 가져.
응, 응.
매일매일 하나님과 교제하는 건 그리스도인에게 정말 중요한 덕목이겠지?
맞아. 응, 당연하지.
그치? 그리고 진짜 제일 중요한 묘미가 사실 아침 모임 끝나고 나서 다 같이 먹는 아침.
맞아.
진짜 맛있어.
진짜.
그리고 두 번째, 여기서
뜨든.
두둔.
빠밤. 보통 성경 공부를 해, 우리가.
아, 성경 공부.
하나님 아는 것도 우리가 마음으로 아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사실 성경을 제대로 알아야 하나님을 알았다고 하지 않겠어?
음, 맞아.
그치?
아는 게 중요하지, 사실.
사실 아는 게 제일 중요해.
맞아.
제대로 알아야 제대로 믿지.
응,
어.
그치?
당연하지.
여기서 보통 사람들이 물론 카페도 많이 가고 놀러도 많이 가긴 하는데 여기서 주로 성경 공부를 좀 많이 하지.
음. 음.
응, 응.
그치? 그래서 우리는 순모임이라고 해. 순모임이 뭐냐면 이렇게 내가 여기는 이 은하랑 같이 1대1로 성경 공부를 같이 하면서 은하의 어려움, 은하 뭐 어디 힘든 건 있어 혹시 요즘?
저 학점이 좀 고민돼요.
순장님.
이렇게 삶을 나누거나
이렇게 삶을 나누거나 아니면은 은하에게 하나님이란?
하나님은 나에게 다가온 하나님은 위로의 하나님이었어. 아, 위로였어요.
맞아. 이런 식으로 <laughs> 이렇게 또 동역자들과 평소에는 아무 하지 못하는. 어때?
맞아.
너와의 그 1대1 순모임하는 그 순장님은 어때?
아, 그 형님.
어.
아, 되게 진솔하게, 사실 좀 남자들끼리 그런 대화하기 좀 쉽지 않잖아.
어.
근데 진솔하게 뭔가 내 고민을 들어주고 그거에 대해서 뭔가 막 정답을 내려주기보다는
그치. 응.
음,
그래도 좀 더 좋은 방향으로 내가 해결책을 찾을 수 있게 약간
음.
음.
말해주는 것 같아.
아, 뭐든 들어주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
여튼, 맞아.
근데 진짜 누구에게도 하지 못했던 것들을 들어줄 수 있는 정말 소중한 1%의 동역자가 있는 곳.
음.
시?
C.
C.
나는 우리 엄마 순장님이 지금 나의 그 선배 순장님이 나이가 25살인가?
진짜 많다, 나이.
응, 어마어마하시지.
응.
어. 근데 아직도 연락하고 만나고 같이 밥 먹고 그러는 관계가 있어.
맞아.
야.
너는?
우리 엄마 순장님은 지금 23살인데,
오, 그분도 꽤 되시다.
진짜 근데 친구처럼, 아니면 친구.
친군?
때는 진짜 엄마처럼 내가 외로울 때나 나 진짜 고민 있을 때마다 진짜 진중하게 들어주시거나 제일
어,
음.
좋았던 거는 진짜 나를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는 거. 전 진짜 그 기도를 잊을 수가 없어.
어, 어, 정말 좋은 것 같아.
음.
자, 그래서 여기서 되게 밥도 많이 먹고 같이 교제도 많이 하니까 우리 동방에 놀러 와.
음.
샬롬빵이야!
언제든지 환영한다.
셔츠 학생이가 이거!